이미 이 빈티지 레트로 감성 그대로입니다. 이거 진짜 너무 좋죠. 진짜 유에스비는 혁신이었죠. 그만큼 저도 이제 <laughs> 나이가 좀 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오래전부터 제 로망이 있었죠. 마이킴 몰래 구매를 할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벤마부부 여러분, 벤마부 채널의 벤문입니다. 아, 사실 진짜 오래전부터 제 로망이 있었죠. 어릴 때부터 좀 뭔가 수집을 좀 좋아했던 것 같아요. 뭐 따조도 모아봤고, 우표도 모았고, 뭐 플로피 디스크 같은 거, 게임 같은 거 다 저장해놓고. 플로피 디스크를 이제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나이가 서른다섯인데 진짜 유에스비는 혁신이었죠. 그만큼 저도 이제 <laughs> 나이가 좀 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진짜 세상이 빠르게 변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우리 부모님 세대 때부터 오래전 세대 때 이 즐-, 즐겨 들어오던 이 엘피에 대한 뭔가 로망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불편함을 감수하고서 그 예전에 그 카세트 테이프 시절도 저도 겪었고 씨디 플레이어 시절도 겪었고, 이제 진짜 심지어 유에스비가 아니라 엠피쓰리 플레이어라고 해서 아이리버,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거기에 이제 뭐 삼십이 메가, 육십사 메가, 뭐 백이십팔 메가 점점 이제 용량 늘어나면서 그렇게 엠피쓰리를 들어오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다가 지금은 정말 그냥 편하게 스트리밍으로 모든 음원을 듣고 있는데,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런 엘피에 대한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엘피를 접해볼 수 있는 장소가 어디 어디 있었어요?
어, 대표적으로 이태원의 바이닐앤플라스틱이라고 이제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국내외 해외 음반들 그 엘피판을 직접 이제 들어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고요. 구매도 가능한데, 거기 가시면은 일 층 같은 경우에는 그 엘피 명반 그 백 곡을 계속 선정을 해서 그거를 직접 자리에 앉아서 턴테이블에서 들어볼 수 있는 그 공간을 마련해 줬어요. 그래서 거기에 계신 스태프분들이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어떻게 시작하는지 가이드를 주기 때문에
밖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노래 시작 부분이고요. 이 바늘 이동해 주실 때는 옆에 보시면 레버 하나 있어요. 항상 올려주신 상태로만 이동을 해주셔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떠 있는 상태가 유지가 돼서 움직이는데 바늘 손상이 안 되고요. 재생할 때만 이거 천천히 내려주시고 또 듣다가 트랙 이동하실 때는 다시 올려서 이것만 주의해 주시고, 여기 정면에서 보셨을 때 아래쪽에 바늘 하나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옆에 이 바늘하고 아까 말씀드린 구간 정면에서 보시고요. 일직선으로 떨어지게끔 맞춰만 주신 다음에 직접 누르시는 게 아니라 옆에 레버 내려주시고요. 스타트만 돌려주시면 되고, 고르신 것 중에 여기 사십오 알피엠이라고 써있는 게 있어요. 그거 여기 옆에 사십오로 바꿔주시면 돼요.
아,
볼륨 조절은 뒤에 스피커로 해주시면 되세요.
아. 이거 사십오 알피엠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알피엠이 일 분에 도는 바퀴수, 회전수거든요.
속도.
그 템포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아. 저도 상대적으로 이, 이걸 접했을 때 좀 생소하기보다는 그래도 한 번은 거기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었던 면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제주도 갔을 때 그 마틸다라고, 어, 아무래도 제주도는 되게 일찍 문 닫는 곳이 많은데 거기는 그 진짜 빠방한 사운드 스피커가 전면에 쫙 깔려 있고, 거기는 손님들이 신청하는 그 곡 하나하나를 메모지에다 쓰면 그것도 되게 아날로그 감성인데 그거를 이제 다 받아가지고 손님들이 본인이 신청한 곡들을 이 엘피의 그 감성으로 노래를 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되게 새로웠던 것 같아요.
엘피에 입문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빈티지하고 앤티크하고 레트로 감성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이끌림이 있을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전체적인 인테리어 소품이나 이런 기능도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거는 개취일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거를 며칠간 좀 써봤지만 중간에 음악이 일단 끊기고 이제 다시 또 돌려줘야 되고 좀 불편함이 있거든요. 근데 그 가수를 좀 깊이 있게 내가 파고 들어갈 수 있고, 또 옛날에 내가 뭔가 수집하고 수집한다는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뭐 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내가 귀찮은데 더 편리하고 요즘에는 진짜 사운드도 좋은 헤드셋과 이어폰들 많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음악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잖아요. 사실 이, 이 음반의 이 감성을 제가 막 다니면서 원할 때 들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더 애착을 갖고 더 이렇게 들어보고 싶게 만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그 앨범이 희소 가치가 있기 때문에 쉽게 못 구하니까 더 빨리 어떻게든 get하고 싶다. 그게 그 사람들을 좀 자극하는 요소인 것 같아요. 진짜 웃긴 거는 제가 이제 카메라를 마지막으로 해서 더 이상 뭐 이런 전자기기라든지 이런 걸 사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구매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버틴겨 오다가 얼마 전에 정말 좋은 기회로 이제 사운드룩 네이버 체험단으로 제가 지원을 했고 이 녀석이 저한테 온 거죠. 그래서 직접 써봤는데
심은경의 심심한 책 읽기. 오늘의
대박.
남성 의류 브랜드 런던포그에서 의류 교환권.
한 달에 하나씩 살 거예요?
한 달에 하나씩은. 근데 이제 이번 달 또 이번 주 생일이니까 또 그럴 땐 좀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해서 엘피를 좀 이렇게 구매를 할 것 같은데 마이킴 몰래 구매를 할 겁니다.